누룽지. 역시 이거 이 누룽지에는 이 볶음김치만 한 게 없는 것 같아. 김이 모락모락 나네 이거. 맛있네. 젓가락이 짧아가지고 깊이 들어간 건 또 안 빠지더라고. 뺄 수가 없어 이거. 에이, 어떻게 아이스크림 빼먹듯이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뒤로부터. 응? 뒤부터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먹어야지. 한번 또 잡숴볼까? 나 지금 모자 쓰고 와가지고 지금 머리가 지금 다 눌렸어 지금. 그래서 지금 한이 아빠 됐는데 뭐 이 정도는 뭐 봐줄만 하잖아요 그냥. 안 그래요? 네. 죄송합니다. 참 오늘 참 후하게 먹네, 후하게. 예. 근데 산속에서 먹는 누룽지 맛도 상당히 괜찮네 이거. 이거 먹고 <clears throat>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거 이제 리액터 끄니까 텐트 안의 공기가 급속도로 차가워지는 것 같아. 그래서 <clears throat> 빨리 이제 침낭 속에 들어가서 오늘 또 고운밤 돼야죠 또. 응? 여기 지금 서운산인데, 서운산 제가 지금 전세 냈어요. 전세. 아무도 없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서 뭐 노래를 불러도 되고 노래를 크게 틀어도 되고, 오늘은 일단 제 세상입니다. 요렇게.
근데 이게 진짜 아까 전에 이게 정말 거의 몇 개월 만에 거의 근 1년 만에 거의 산을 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응? 걸어서 올라오는데 한 3km? 3km 정도 걸은 것 같고, 이제 한 중간 정도 올라왔는데, 진짜 힘들더라고요. 진짜 죽겠더라고. 응? 응? 그래도 이 끝까지 올라와갖고, 딱 쉬니까 이게 올라오길 참 잘했다 생각이 드네요. 왜냐고? 아무도 없거든, 여기. 내 세상이거든, 내 세상. 와, 바람 부는 소리가 밖에 좀 심하네요. 그래도 여기 <clears throat> 이쪽이 이제 뒤쪽으로 이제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데, 딱 이 바람을 좀 약간 가리는데 거기에다 이게 딱 텐트를 쳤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진 않아요. 근데 아우, 이 밖에 소리는 무서워. 이거 <clears throat> 이 누룽지는 강 박사가 이거 협찬해 준 거야, 이거. 응? 어제 이거 협찬 받아가지고, 강 박사한테 협찬 받아가지고 오늘 저기 뭐야, 샘플백에다가 조금 이제 싸왔어요. 응? 딱 싸왔는데 한 끼 정도는 이제 충분한 것 같아요. 맛도 좋고, 이거 사실 볶음김치랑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볶음김치가 없어도 이거, 응? 그냥 이것만 끓여서 먹어도 상당히 구수하고 좋은 것 같아. 이번에 사실 녹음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뭐 자막 같은 거 이런 거 그냥 안 넣고 그냥 무편집으로, 편집, 무편집? 완전히 편집은 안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주 그냥 최소화해서 그렇게 한번 영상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뭐 목소리 잘 안 들려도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여기 산속에 올라왔다고, 혼자 올라왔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, 주변에. 뭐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영상은 많이 없어서 그렇지만 제가 그래도 캠핑을 한 10년 이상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산전수전, 공중전까지 다 겪어봐가지고 요 정도는 뭐 충분합니다. 까딱 없습니다. 예. 걱정해 주셔서 참 이 자리를 비롯해서 진짜 감사하다는 말 남기고, 걱정하지 마세요. 어차피 저는 내일 아침 또 일찍 일어나서 내일 또 출근해야 되잖아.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그렇게 하산을 할 거예요. 근데 새벽에 일출을 이게 딱 찍으면 참 좋겠는데 추워서 일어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. 그리고 한번 노력은 해보겠습니다. 예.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추운 날 밖에 나가갖고 이 사진 찍는다고 이 영상 찍는다고 이러는 거 이거 난 못할 것 같아. 왜냐고? 캠핑 오는 거 이거 그냥 쉬고 이거 자연하고 이거 한 번 이게 쫙 이거 그냥 응? 물아일체 돼가지고 이렇게 딱 그냥 응? 하루 지내다가 그냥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그냥 지내고 가는 거, 이게 거의 최고의 캠핑인데, 물론 여러분들한테 이게 뭐냐 좋은 영상, 응? 그런 것도 이게 남겨드리고 그래야 되지만, 뭐 저는 그걸 떠나서 사실 뭐, 응? 제가 만족하고 싶어서 일단은 캠핑을 다니는 거고 그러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사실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사실 장비 이런 거 뭐 사실 그렇게 구애받지 않고 좋은 거 이런 거 안 합니다. 사실 그냥 간단하게 그냥, 응? 이슬하고 비, 눈 이런 것만 좀, 이런 것만 막아주면은 텐트는 됐고, 침낭도 뭐 내가 불편하지 않고 그렇게 얼어 죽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되면은 굳이 뭐 비싸고 뭐 그런 거 사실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10년 동안 사실 캠핑을 하면서 뭐 불편한 적은 거의 없던 것 같아요. 뭐 지금 뭐 주변에 제 지인들도 뭐 진짜 고가의 장비들 이거 막 구매를 하셔가지고 막 사용을 하는데 그냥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비가 오면 비가 오는 거, 비가 오는 대로 습한 거 다 똑같고, 눈이 오면은 추운 거 다 똑같고, 뭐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거 10분의 1 가격인데 10분의 1 가격으로도 충분히 지금 만족하고 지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오해는 하지 마시고, <clears throat> 물론 뭐 좋은 것도 좋은 거 나름대로 뭐 이유가 있겠죠. 근데 뭐 제 기준에서는 그렇다라는 거니까 네, 이해해 주세요. 또 모르지. 네, 또 갑자기 또 성과금 많이 받고 막 그러면은 또 돈 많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좋은 거 살 수도 있지. 하지만 있어도 안 산다라는 거죠. <laughs> 아, 이거 일제 반합인데, 이 보온력이 이중구조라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좋아요. 좋아. 아직도 정말 따뜻해. 근데 얘는 담아놓고 한 1, 2분만 있으면 다 식어. 얘는 괜찮은 것 같아. 한겨울에는. 왜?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. 만약에 내일 출근을 안 하면은 여기 하루 더 있으면은 여기 앞에 여기 헬리콥터장이거든요. 헬리콥터 착륙장이라서 헬리콥터 구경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할 수 있으려나? 일단 올라올 때 막 들어보니까 헬리콥터 정말 많이 다니는 것 같던데, 항상 이게 헬리콥터 착륙하면 이거 텐트 다 날라갈 텐데. 안 돼! 오면 안 돼. 안 돼. 아, 왜 이렇게 맛있지? 김.
<laughs> 아, 추워. 근데 뭐 침낭 속에 들어가 있으면 별로 안 추워요, 사실. 그냥 뭐 버틸만 하고. 이제 시간이 10시가 다 됐나요? 이제 10시가 다 된 것 같은데 슬슬 좀 잠을 자봐야 되지 않을까. 예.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30분 전에, 30분? 한 20분 전에 온도를 찍어봤는데, 일단은 이쪽 동네 일대는 지금 현재 시간 10시경에 0도 정도 되어 있는데, 일단 평균 온도겠죠? 여긴 산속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 2도, 3도 정도 더 낮을 걸로 일단 판단이 되고요. 내일 아침에 온도가 영하 4도, 네, 영하 4도 정도 이제 평균 온도, 그 정도로 이제 내려갈 거라고 일단은 <clears throat> 관측을 했는데, 아무래도 여기는 한 내일 한 새벽이나 그때 정도 되면은 한 영하 8도? 7도나 8도 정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입김이 지금 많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<laughs> 새벽에는 조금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이 침낭이 사실 지금 영하 5도? 영하 5도에서 일단은 좀 쾌적하게 잘 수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침낭인데, 일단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면은 아무래도 좀 한기를 좀 느끼겠죠? 그래도 일단 패딩 입고 이렇게 자니까 뭐 크게 뭐 힘들진 않을 것 같고, 7시 반에 일출이 있대요. 7시 반에 일출이 있는데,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볼 수 있으면은 어차피 7시 늦어도 한 6시 반이나 그때 정도 되면은 철수를 해야 되니까 다 철수하고 만약에 운이 시간이 맞아서 일출을 볼 수 있으면은 여기든 저기든 뭐 어디가 동쪽인지 몰라. 예. 아무튼 뭐 해 뜨는 쪽이 일단 동쪽이겠죠. 예. 항상 저 같은 경우는 게을러 가지고 일출 잘 못 찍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일단 오늘 일단 좀 푹 자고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릴게요. 자, 바이바이. Good night. 해가 올라오려면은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저쪽 지금 보이는 쪽, 저쪽에 이쪽으로 지금 해가 올라올 것 같아요. 지금 온도가 한 영하 5도? 예, 지금 평균 온도가 영하 5도고 제가 지금 온도계를 안 가지고 와서 정확하게 몇 도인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 뭐 체감상 봤을 때는 한 영하 한 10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 춥네요, 많이. 일단은 여기서 저 해가 떠오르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라? 어제 멀쩡했던 물 마시는 컵이 완전 꽁꽁 얼어붙어 있네. 그렇지, 이렇게 부지런히 흘러야지 얼지 않는 거야. 소중한 내 지팡이 다시 살려야겠다. 펩시. 좋다. 역시 탄산은 산 타고 나서 마시는 탄산이 맛이 최고야. 응.